네, 이게 뭘까요? 네, DJI, DJI. 그냥 오늘 일출을 바라보면서 새해 각오를 새롭게 하면서 아, 사야겠다. <laughs> 홍대 DJI flagship store에 가가지고 오즈모 포켓을 구입해 왔습니다. 너무 개봉기를 많이 보셨을 테니까 네, 바로 이 제품, 예, 오즈모 포켓입니다. 드디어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. 같이 구입했는데 액세서리가 이거 하나밖에 없더라고요. 오즈모 포켓 액세서리 마운트네요. 액세서리 마운트. 많은 정말 유튜버들께서 개봉기를 올려주셨기 때문에 왜 제가 오즈모 포켓을 구입을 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쁘게 들어있네요. 네. 아주 깜찍하게 약간 월이 같지 않나요? 이티 같기도 하고. 이거는 파우치 다들 너무 많이 보셨을 테니까 여기 뭐인지도 심지어 다 아시잖아요. <laughs> 너무 영상이 많아가지고 음... 어, 개봉기는 이렇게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액세서리는 다음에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제가 왜 구입했는지에 대해서 예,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는 화각 때문입니다. 화각. 예, 그 다른 유튜버 분들은 얼공이라고 <laughs> 그러죠. 얼굴이 나오는 유튜버 분들은 이 화각이 조금 좁기 때문에 어, 화각이 좀 넓은 고프로나 소니 거를 어, 아마 원하실 거예요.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얼굴이 안 나오는 비공, 비공이요? 비빔 냉면, <laughs> 하여튼 비공, 어, 얼굴이 안 나오는 비공개이기 때문에 전 오히려 넓은 화각보다 이렇게 좁은 화각이 좋습니다. 어, 이렇게 넓은 화각인 고프로나 이런 것들 무조건 얼굴이 나오게 되거든요. 그래서 조금만 신경 안 쓰면 못난 얼굴이 다 나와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얼굴을 아직 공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이 오즈모 포켓의 화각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. 두 번째 이유는 뭐 말 그대로 이 짐벌의 성능 때문입니다. 저는 소프트웨어적인 어떤 stabilizer 그 안정화보다는 이런 기계적인 게 확실히 더 낫지 않나? 라고 생각해요. 편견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기계적인 게 더 낫지 않을까요? 아무튼 삼축 짐벌이 이렇게 기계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소프트웨어적으로 구동되는 것보다 낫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근데 물론 그 고프로 히어로 세븐 같은 거 되게 좋더라고요. 아, 오즈모 포켓이랑 비교해 놓은 걸 봤는데 별 차이가 없어서 아, 되게 깜짝 놀랐습니다. 아마 화각 문제가 아니었으면 히어로 세븐을 구입했을 수도 있어요. 어찌됐든 그 화각도 화각이지만 저한테는 이미 이렇게 히어로 파이브가 있기 때문에 좀 세븐을 구입하기에는 조금 애매하더라고요. 그랬습니다. 심지어 저한테 이렇게 짐벌이 또 있어요. 히어로즈 파이브를 위해서 두 개 같이 구입을 했거든요. 이 중고장터에 내놨더니 둘 다 안 팔리더라고요. 그리고 가격이 너무 바닥이라 팔기도 좀 아까워서 그냥 이 제품은 그냥 두 개 다 다 그냥 쓰기로 했습니다. 네, 세 번째 이유는 엘씨디 때문이에요. 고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저를 찍을 때 엘씨디를 볼 수가 없습니다. 물론 따로 핸드폰을 보면 되지만 또 연결해주고 귀찮잖아요. 그러니까 이 뒤에 액정이 있기 때문에 어, 저를 보면서 촬영할 때는, 셀피를 촬영할 때는 물론 제가 얼굴을 왜 그러냐면 얼굴이 나오면 솔직히 이렇게 아무렇게나 액정이 안 보여도 돼요. 얼굴 나와도 되니까. 근데 저는 얼굴이 안 나오니까 오히려 이 액정이 되게 중요한 거죠. 이 액정을 봐야 제 얼굴이 안 나오게 이렇게 싹 트리밍해서 <laughs> 촬영을 가능한데, 어, 액정이 이렇게 보이지 않으면 핸드폰도 마찬, 스마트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저를 찍을 때 핸-, 액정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촬영하고 있는지를 몰라서 너무 답답하더라고요. 그랬는데 이 오즈모포켓 같은 경우는, 어, 셀피로 촬영을 하면 제가 액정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이 헤드 부분만 저를 쳐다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액정으로 제가 어떻게 촬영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디를 찍고 있는지, 내 얼굴이 나오는지, 어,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제가 셀피 촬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액정이랑 이런 것들 다 올인원으로 이 제품 하나로, 이렇게 작은 제품 하나로 끝나니까 이렇게 외부에서 유튜브 영상 때문에 촬영을 한다든지 할 때 되게 부담 없을 것 같아요. 보통 가끔 이렇게 유명한 유튜버 분들은 이렇게 들고 나가도 뭐 알아보시고 하니까 되게 좋지만, 제가 저번에 한번 들고 나갔었거든요. 그런데 제가 되게 유명한 <laughs> 유튜버인 줄, 저 마스크까지 쓰고 있으니까 되게 유명한 유튜버인 줄 알고 막 채널명 알려달라 하더라고요. 근데 채널명 <laughs> 못 알려드렸어요. 구독자가 막 그때 뭐 열 명도 안 됐을 때라 부끄럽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이 제품 하나만 딱 들고 나가면 되니까 촬영할 때 되게 조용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카페 같은 데서 이렇게 싹 놓고 한 이 정도 거리에서도 촬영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조곤조곤 얘기하면서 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뭐든지 이렇게 좀 간편한 것들이 밖에 나가서는 제일 좋은 것 같거든요. 오, 제 카메라를 따라오는데요? 오, 완전 신기한데? 어, 귀여워. 로봇 같아, 로봇. 아, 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구입하게 된 이유는 팔로우 기능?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이렇게 동작 움직이는 피사체를 추적해 주는 건데요. 그게 사람도 되고 사물도 됩니다. 어, 그래서 너무 편리한 게 뭐 인물, 아까 계속 얼공을 말씀드리지만 얼굴 공개하시는 분들은 얼굴에, 얼굴이 자동적으로 초점, 어, 얼굴로 자동적으로 추적을 해주기 때문에 뭐 별다른 설정 없이도 되게 편하게 얼굴 중심으로, 어, 영상을 촬영하실 수 있고요. 저같이 얼굴 공개 안 하는 유튜버들은 이렇게 몸뚱아리 같은 데다가 지정을 해주면, 아까 제가 이 로고를 어, 설정을 해봤거든요. 로고를 따라가더라고요. 그것처럼 이렇게, 어, 그 지정해 놓은 곳을 추적을 해주기 때문에 정말 편리한 것 같아요. 이 기능도. 우선은 대략 여기까지가 제가, 어, 오즈모 포켓을 구입하게 된 이유였고요. 물론 단점도 있더라고요. 고민을 하다가 일단 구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다음 달에 제가 또 해외 출장도 있고 해서 원래 고프로를 가져갈까 했는데, 이 아까도 말씀드렸지, 이 고프로를 가져가려면 이 짐벌을 <laughs> 가져가야 되거든요. 어, 이것까지 트렁크에 넣어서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정말 여행 갈 때 딱이지 않을까요? 네, 오늘은 간단하게 개봉기, 그리고 제가 왜 오즈모 포켓을 구입했는지, 선택했는지에 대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뭐 너무 다양한 전자제품들도 많고 뭐 여러가지 좋은 것들도 많지만 제일 중요한 건 자기한테 맞는 제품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요즘 대여하는 곳도 많습니다. 그래서 대여해서 사용해 보시고 내가 한번 쓰고 버릴 거 아닌지 잘 확인을 해보, 한번 쓰고 버릴 거 아닌지, 한번 쓰고 버릴 거 아닌지 잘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어, 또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.